빽가TV 빽가입니다. 오늘은 제가 보고 있는 오프로드 채널에 대해서 좀 소개하고 싶습니다. 저도 지금 오프로드를 못 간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대리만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고 있는 채널들을 제가 일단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도 저도 이거 보고 있어요, 이 채널 보고 있어요, 저도 이 채널 보고 있어요 하시는 채널이 있으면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고, 아니면 소개해주고 싶은 채널 있으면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 저도 한번 가서 보고 구경 다니겠습니다. 순서는 미국에서 운영하고 있는 채널, 한국에서 운영하고 있는 채널, 그 외 나라들, 요렇게 제가 순서대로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국에서 이분 모르시면 간첩이죠. 빼빼빼 시골쥐. 시골쥐 TV가 저를 오프로드를 시작하게 만든 채널입니다. 너무 유명한 분이라 좀 있으면 시애틀 옵니다. 이제 시골쥐 여기 위에 보이는 슈퍼 GX 2.0이랑 제가 오프다이도 한번 뜰 생각이 있으니까 시골쥐야 다이다이 한번 까자. 다음은 저의 브라더 채널 미국웅이 TV입니다. 미국웅이TV. 제 구독자분들은 아시죠? 제 채널의 한 7, 80% 이상 영상이 오프로드를 이 미국웅이 형님이랑 같이 갑니다. 얼굴은 조금 많이 동안인데 저보다 형님이고요. 일단 뭐 저랑 자주 다니고 하니까 제 채널에도 많이 등장하고 저도 웅이 형님 채널에도 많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아직 구독 안 눌리신 분들은 형님 좀 도와주시고 빠바방 눌러주이소. 웅이 형님은 뭐 저희 야구팀 감독입니다. 제가 원래 4번 타자였는데 웅이 형님 팀으로 오기고 나서 찬밥이 됐어요. 형님, 올해는 4번 타자 복귀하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자, 1214 라이프 채널인데 이분은 캘리포니아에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차량은 타코마를 가지고 overlanding 위주로 합니다. 드론으로도 촬영하고 뭐 영상미가 엄청 좋아요. 영상미도 좋고 뭐 이제 특히 타코마 트럭 튜닝 너무 이쁘게 잘 해놔가지고 저는 이분 채널도 자주 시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니 채널, 고니 형님은 캘리포니아에서 거주하고 저랑 차가 같아요. 그래서 4러너로 3호 세팅인데 제가 이중 투자를 막기 위해서 이 형님한테 많은 조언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지 캠핑을 자주 가고요. 저기 트레일러도 끌고 다니면서 캠핑을 즐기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짚돌이TV, 이분들은 완전 하드코어만 다녀요. 지금 캘리포니아에서 오프로드 하시는 분들은 서로 모여가지고 같이 가고 이러시더라고요. 영상 보면 저도 한번 참석하고 싶습니다. 너무 하드코어라 가지고 튜닝들이 장난 아닙니다. 여기 채널에 나오는 차들은. 그래서 저도 자주 즐겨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에서 오프로드 하시는 분들 채널들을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아, 뭐니 뭐니 해도 이분이 여기 빠지면 안 되죠. 한국에서 운영하는 채널은. 아, 컨트리맨 아도라님입니다. 이분 채널도 재밌죠. 이거 오프로드 채널 중에 이분 채널 안 보신 분 없을 겁니다. 이분은 오토바이도 타시고 테라칸 타고 다니시는데 보통 이제 동호회 분들 따라다니면서 촬영하고 오프로드 영상 만드시는 분인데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 부시맨의 오프로드 캠핑. 이분도 유명하시죠. 한국에서는. 오프로드에서는 뭐 하드코어로 작살나게 다닙니다. 다 작살나게. 저는 이분 채널을 보시면 여기 보이시네. 쌈무 형님. 아, 전 쌈무 형님이 너무 오프 타는 스타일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분 채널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쌈무 형님 자주 좀 출연해주세요. 자, 다음은 윤키 라이드. 이분은 봉고로 오프로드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점점 잘 리뷰도 많이 하시는데 이분은 봉고를 이제 튜닝을 해서 모터쇼에 나가고 싶어 하시는 분인데 재밌어요. 영상 재밌고 깔끔하고 젊으셔서 좀 센스가 있는 것 같아요. 영상 편집도 센스가 있고. 그리고 다음은 제주시현 파파님. 제주시현 파파님은 제주도에서 오프로드 하시는데 여기 나오는 채널들은 갤로퍼가 많아요. 조선 랭글러 갤로퍼가 많고, 아, 여기도 빡세게 타더라고요. 아도라님이랑 합방도 했어요. 아, 근데 기가 막히게 타더라고요. 아, 재밌게 탑니다 여기도. 그리고 갤로퍼 restore 하시고 뭐 이래가지고 진짜 뭐 갤로퍼 생각하시는 분들은 멋진 차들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다음은 달려라 섭TV. 무쏘로 영암 오프로드 가가지고 3등인가 했을 거예요. 아마 3등인가 하고 실력 있는 오프로드입니다. 실력 있는 오프로드. 이분 채널을 제가 보는 이유는 고향 느낌이 너무 많이 나요. 아마 경남 쪽에서 활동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 고향이 경남입니다. 경남. 말이 너무 정겹고 이래가지고 이 채널도 저는 자주 보고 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이분이랑 같이 하시는 분이 있어요. 같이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여기 있습니다. 맨따헤딩 오프로드 캠핑 브이로그 채널이죠. 맨따헤딩 님도 달려라 섭티비님이랑 뭐 같이 오프로드도 다니고 캠핑도 다니시는 것 같던데 저랑 미국 웅인 채널이랑 비슷하죠. 오프로드도 같이 하고 캠핑도 하고 유튜브도 채널도 하고 팀 오라이라는 팀에 소속돼 있는 것 같습니다. 편집이 재밌어요. 여기는 편집도 재밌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랑 같은 사투리를 쓰죠. 그래서 저는 정겹게 보고 있는 채널입니다. 다음은 오프고님 채널인데 이분 채널은 좀 하드코어 영상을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멍 때리고 보고 있습니다. 아우, 랭글러 장난 아니네 뭐 이런 감탄을 하면서 보고 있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다른 해외에 계신 채널들, 4 Wheel Drive Sydney, 호주에서 유튜브 하시는 분인데 이분도 전문적으로 하세요. 이분은 저보다 훨씬 더 전문적이고 지식들이 굉장히 많고 저는 이분 영상을 보면서 많이 배웁니다. 네발로라는 오프로드 클럽에 서 같이 영상을 찍고 오프로드를 다니시는 것 같고요. 오프에 정보가 많아요. 정보가. 그러니까 뭐 오프로드를 이제 막 입문하신 분들이면 이분 채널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캐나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캐나다. 네, 밴쿠버 오프로드 팀이 저희 시애틀이랑 가까워요. 그래서 저는 두 번이나 저희가 한번 올라가고 저는 밴쿠버 팀에서 한번 내려오고 시애틀로 이렇게 저는 두 번 했는데 웅이 형님은 혼자서 밴쿠버에 갔다가 견적 세게 나왔죠. 미국 웅이님은 밴쿠버 오프로드 팀에서 밴쿠버 아재님이 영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밴쿠버 아재님 영상의 특징은 진짜 영화 같은 영상? 약간 뭐 영상미가 너무 좋아요. 요번에 마지막 영상, 요 영상 노빠꾸 견적 캠핑 2부, 이 영상을 보시면 <laughs> 미국 웅이님이 엄청 난처해하는 상황을 너무 잘 표현을 했더라고요. 저는 뭐 다큐멘터리 보는 줄 알았습니다. 밴쿠버 아재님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랑 가까워서 한 번씩 제 채널에 비출 겁니다. 그 다음은 자, 한국남자 이 채널인데 이 채널도 밴쿠버에 계세요. 이분도 밴쿠버에 계신데 보통 차 리뷰를 많이 하는데 밴쿠버 아재님이랑 친분이 있으니까 이제 밴쿠버 오프로드 팀이랑 한 번씩 오프로드를 가시고 오프로드 영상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차 리뷰를 하시는 분이라 오프 영상보다는 차 리뷰 영상이 많은데 그래도 랭글러 깨구리 색깔 하나 타고 다니시면서 하고, 그리고 포르쉐 오프로드 가가지고 견적 나고 상남자입니다. 상남자. 이분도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보기 시작한 채널인데, 자, 직장인 작가님인데 이분도 캐나다에 계세요. 캐나다에 계시는데 여기 노랭이 랭글러로 드론까지 띄우면서 영상미가 장난 아니더라고. 너무 멋있어요. 역시 캐나다는 자연입니다. 자연 영상 좋아하시는 분들은 캐나다 분들 거 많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정도가 제가 보고 있는 오프로드 채널입니다. 다들 지금 여기 제가 멘션한 유튜버들도 정말 힘들 거예요. 영상 찍으랴 오프로드 다니라 힘들고 좋은 영상 만들려고 노력하고 편집하는데 엄청난 시간을 드립니다. 저도 아직 한참 더 달려가야지만 저보다 구독자 작으신 분들 영상이 저보다 훨씬 좋은 분들이 많아요. 저도 그분 영상 보고 배우면서 제 채널을 키워나가는데 너무 안타까워서 이렇게 제가 한번 쫙 멘션을 했고요. 당연히 저보다 잘 나가는 채널도 더 많죠.
구독자도 많고 조회수도 많이 나오는 채널들도 많은데, 저는 오늘은 그런 채널들은 이미 유명해서 제가 굳이 소개할 필요는 없지만 굳이 제가 보고 있으니까 한번 소개를 했는데, 제가 보는데 구독자분이 좀 작으신 분들은 정말 힘이 나게끔 저도 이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다들 오프로드 좋아하시는 분들 의리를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박아주시고 뭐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빠빠빠빠빵 뺑.
자. <laughs> 다른 거.